함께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자!
윤석열을 타도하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외칩니다. 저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정 안 하면 안 됩니까? 인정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인정할 수 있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윤석열은 지금 검찰을 자기 손 아래 두고 정치 보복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예리한 칼날은 조국 전 장관 사건 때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윤석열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외칩니다. 윤석열, 너는 대통령이 아니야! 내가 죽어도 너는 대통령 아니야! 여러분, 조속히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하겠습니다. 지금 국가가 백척간두 위기에 서 있습니다. 경제 지표는 온통 빨간색입니다. 한마디로 여론이 어떻게 반응할지 관심도 걱정도 없는 이런 몰지각, 무지, 무개념 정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니, 국민이 지금 국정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나온 여론조사 결과가 이십팔 퍼센트잖아요. 낙제점을 받고 여론조사 신경 안 쓰고 국민만 보고 가겠다? 아니, 여론조사용 여론이 따로 있는 겁니까? 성렬아! 정신 좀 차려, 인간아! 술 좀 깨! 여러분, 무면허들은 하루속히 타도해야 합니다. 음주운전 국정운영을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낭떠러지로 가기 때문입니다. 이 정권은 극우 유튜버 중독자들만이 인정받는, 성렬이의 이쁨을 받는 그런 정권입니다. 아니다 싶을 때 갈아치우는 것이 민주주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정권은 가만히 있어도 붕괴가 될 텐데, 그런데 기왕 붕괴되는 거 우리 시민의 힘으로 붕괴시켰다는 그 의미를 만들어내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성렬이가 다음 주 휴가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잠시 안 보이면은 추락하는 지지율 붙잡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티비에서 모습을 감추면 지지율이 더 떨어지지 않겠지. 여러분, 나타날수록 지지율이 떨어지는 요상한 대통령, 그런 자가 우리나라 대통령으로 있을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정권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권력이 그냥 미간만 찡그려도 그냥 깨갱하던 그런 경찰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들이 집단적으로 일어나서 윤석열이를 향해서 독재를 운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레임덕 현상이지 도대체 뭐가 레임덕 현상입니까? 여러분, 성렬이는 왜 경찰의 집단행동에 대해서 엄벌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왜 경찰은 이렇게 깔고 뭉갭니까? 여러분, 설명이 다 됩니다. 검사가 대통령 머리 위에, 경찰 머리 위에 있다는 겁니다. 이로써 정치 검사는 민주공화국의 적임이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검찰 권력을 이용해서 쿠데타를 일으킨 반란숙의 윤석열을 전환해야 합니다.
여러분, 윤석열에 대한 판단 많은 근거가 필요 없습니다. 뇌를 혹사시킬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은 답이 단순하고 선명합니다. 그냥 타도뿐입니다. 타도. 물론 쫓아내는 걸로 끝내서는 안 되겠죠. 김건희와 함께 여죄를 따져서 법적 책임을 끝까지 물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까지 함께 하시겠습니까?
예!
함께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자!
윤석열을 타도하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감사합니다.